여러분 안녕하세요. 판타스틱 쭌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7단원 중요한 내용을 요약해요. 그래서 되게 많은 쪽을 해요. 238쪽부터 무려 몇 쪽까지냐면 2시간에 걸친 내용이긴 하지만 여기가 지금 258쪽까지, 요거는 그 다음 시간 거고 258쪽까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려 지금 20쪽을 오늘 20쪽을 합니다. 근데 뭐 쓰는 게 막 20쪽이 아니고요. 그쵸? 여러분 예상하다시피 낱말의 뜻을 짐작하며 읽기인데 238쪽부터요. 존경합니다 선생님이라는 글이 굉장히 길어요. 여기 지금 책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를 좀 읽는 부분 때문에 책이 페이지가 많은 거지 이렇게 뭐 문제를 푸는 하는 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은 3쪽이고요. 나머지는 20쪽 중에서 나머지는 전부 다 책 내용입니다. 자, 파란색으로 일단 낱말의 뜻을 짐작하며 읽기고요. 이건 수행평가 내용. 우리 학교에서는 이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파란색으로 쓰인 낱말의 뜻을 짐작하며 존경합니다 선생님을 읽어봅시다 되어 있죠? <clears throat> 존경하는 선생님 퍼트리샤 폴라코 옮긴 김유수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거를 선생님이 다 읽진 않을 거고요. 이제 멈출 겁니다. 멈춰서 여러분들이 몇 쪽까지 읽냐면 238쪽부터 해서요. 그쵸? 쭉 넘어가서 255쪽까지요. 238쪽부터 255쪽까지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멈춰놓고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온 다음에 다시 실행을 눌러주세요. 자, 다 읽어보았나요? 이게 뭐 아주 오래 걸리진 않았을 거예요. 2시간에 걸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꼼꼼하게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clears throat> 모르는 단어들이 많이 나왔었나요? 파란색으로 쓰인 거는 여러분들이 뜻을 짐작해보라고 그랬죠? 존경합니다 선생님을 읽고 이야기의 주제를 친구들과 이야기해보세요. 자, 이야기의 주제를 파악하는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인물이 뭐 2명 정도 있는데 누구랑 누구 같아요? 제대로 읽었으면 알 텐데요. 이번 시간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이 다 안다고 생각하고 해야 하는 거니까 지금. 그걸 읽어봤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켈러 선생님이랑 한 명이 누구죠? 슐로스 할아버지, 그쵸? 켈러 선생님이랑 슐로스 할아버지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지금 질문을 만드는 게 있어요. 이래서 생각한 이 켈러 선생님이랑 슐로스 할아버지가 있다고 하면은 이 인물의 생각, 행동, 가치관 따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질문을 만들어 보자 그랬죠? 켈러 선생님이랑 슐로스 할아버지. <clears throat> 생각, 행동, 가치관을 이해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질문. 예시로 그냥 빨리 하다 보면 예시로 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써주세요. 알겠죠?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clears throat> 중요한 내용이 여기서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지금 3번도 그렇고 여기 다 지금 중요한 내용들이. 자, 뭐가 있을까요? 그냥 예시만 얘기해 줄게요. 켈러 선생님이 글 읽는 사람이 글쓴이의 진짜 감정을 느낄 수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쵸? 그렇게 생각한 까닭이 무엇인가요? 이런 질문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지 말고 천천히 불러주세요. 할 거 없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하는 거지 이게 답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쵸? 슐로스 할아버지. 슐로스 할아버지가 누구한테 감사했죠? 누구한테요? 그래요. 켈러 선생님한테. 왜 켈러 선생님한테 감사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친구와 함께 이해해서 만든 질문으로 답하기를 해보자 그랬는데 여러분 여기에서는 자기가 문제를 만들고 자기가 밑에다가 답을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자기가 인물 쓰고 질문을 만든 다음에 그 밑에다 화살표를 해놓고 거기에 대한 답을 써주면은 3번까지 해결이 되는 거라고 하겠습니다. 알겠죠? 질문이랑 답이랑 다 자기가 스스로 <clears throat> 만드는 걸로 활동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과 그에 대한 답을 친구들과 비교해보고 이야기의 주제를 말해보세요. 켈러 선생님은 글쓰기에서 무엇을 강조했나요? 퍼트리샤에게 케일리 선생님과 슐로스 할아버지는 어떤 존재일까요? 그랬죠? 켈러 선생님은 글쓰기에서 무엇을 강조했나요? 글의 주제는 상대의 마음에 들려고 하는 글이 아니라, 그쵸? 어떤 걸 해야 된다고요? 자신의 무슨 감정? 진실한 감정이 그런 글을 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쵸? 써주세요, 여기다. <clears throat> 제일 안 좋은 게 지금 선생님 얘기한 대로 베껴 쓰는 게 제일 안 좋은 겁니다. 알죠? 아, 더 안 좋은 거 있어요. 안 하는 거, 그치? 제일 안 좋은 거, 안 하는 거. 그래도 지금 이거 듣고 있는 거는 그래도 지금 영상이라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안 좋은 거는 뭐예요? 베껴 쓰는 거, 그치? 내가 말한 대로. 제일 더, 이건 못지않게 나쁜 거. 선생님 말이 너무 빨라가지고 지금 다 뭐라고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는 불평이 제일 그 다음에 안 좋은 거죠. 이거는 지금 답을 듣고 지금 베껴 쓰고 받아쓰기 하는 게 아닙니다. 그쵸? 여러분들의 생각을 쓰고 여러분들이 아는 대로 느낀 대로 쓰는 게 공부인 거지. 이게 지금 듣기 평가가 아니거든요. 그쵸? <clears throat> 퍼트리샤에게 켈러 선생님과 슐로스 할아버지는 어떤 존재일까요? 어떤 존재인가요? 감사한 마음이에요. 그쵸? 감사한 존재죠? 왜요? 깜깜한 바다를 밝혀주는 등대처럼 삶을 밝혀준 스승이래요. 그쵸? 그런 존재입니다. 등대처럼 삶을 밝혀줄 수 있는 존재여서 감사한 존재인 거죠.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여러분들 파란색으로 쓰인 낱말의 뜻과 자신이 짐작한 뜻이 맞는지 국어사전을 찾아보자고 돼 있죠. 여기는 굳이 지금 여기서 쓰지는 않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쓰지는 않을게요. 대신에 그냥 찾아보는 거는 꼭 여러분들이 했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많은 단어들이 나오거든요. 파란 단어가 지금 모르긴 해도 거의 한 10개 넘게 나오거든요. 파란 글자가 10개 넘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를 꼭 자기가 생각한 뜻을 여기다가 쓸 필요는 없지만요. 생각을 그래도 읽으면서 어느 정도 했을 거예요. 그거를 사전을 보고 꼭 좀 확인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이게 확인이 안 되니까 안 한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서 자꾸 잔소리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꼭 제발 반드시 사전으로 찾아보고 무슨 뜻인지 확인을 해주세요. 인터넷으로 검색하면 다 나와요. 그쵸? 얘처럼 이렇게 책으로 찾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인터넷에다 검색창에다가 치기만 하면 다 나오는데 그거 안 하면은 정말 너무 성의가 없는 거예요. 그쵸? 오늘따라 좀 잔소리를 많이 하게 되네요. <clears throat> 4번입니다. 켈러 선생님이 글쓰기에서 강조한 점을 생각하면 자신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자신에게 슐로스 할아버지나 켈러 선생님 같은 사람이 있나요? 고마운 분이에요. 그쵸? 자기한테 고마운 분입니다. 고마운 선생님일 수 있어요. 아무 선생님일 거예요. 그쵸? 그래, 난 고마운 선생님이 없는데요 하는 사람은 좀 마음이, 그치? 자, 이래서 떠올린 사람에게 여기에서 이제 어떤 선생님을 떠올렸으면은 <clears throat> 학교 선생님 아니어도 돼요. 그쵸? 꼭 자기가 살면서 이제까지 만났던 선생님, 그 사람에게 자신의 마음이 드러나게 글을 써보세요. <clears throat> 편지처럼 쓰란 얘기죠. 처음부터 끝까지 채워가지고요. 여러분들 요게 지금 평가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요 내용은 평가 내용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했습니다. 여기는 평가 내용이에요. 요거를 여러분들 글 그대로 쳐서 타이핑해서 써도 되고, 요거를 쓴 다음에 찍어가지고 올려줘도 되고요. 그쵸? 방금 얘기했습니다. 요거를 쳐서 타이핑해서 올려도 되고, 요거를 찍어서 올려도 되고, 쓴 다음에 손으로 두 가지 방법을 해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켈러 선생님이 강조한 점이 잘 나타나는지 살펴보면 자신이 쓴 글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자, 다음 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clears throat> 지금 요거예요. 그쵸? 3번 문제에 대한 거예요. 자신 생각, 자기 대상에 따라서, 아유, 왜 이러죠? 대상에 따라서 생각이나 느낌을 다르게 표현했나요?
체크하고, 그치? 자기가 쓴 거요. 읽는 사람이 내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읽는 사람이 예상하지 못한 독창적인 방법으로 표현을 했나요? 했는지 아닌지 자기가 평가하면 되죠. 여기 이거 나와 있어요. 그쵸? 쌍동그라미, 동그라미, 세모. 글의 형식에 맞추어서 표현했나요? 문단 같은 거나 이런 거 표현 잘 제대로 했는지, 내 마음을 진솔하게 표현했나요? 체크를 할 때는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부분들 참고해서 솔직하고 냉정하고 엄격하게 평가를 해주기 바랍니다. 혹시 내가 쌍동그라미를 주기 힘든 부분이 있었다면 <clears throat> 왜 그렇게 생각했고 내가 그러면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될지 그거를 생각하는 것도 스스로 생각하는 게 중요한 공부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원격 수업 기간 동안에는요, 사실 정말 어떻게 보면은 혼자 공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해요. 선생님들 친구가 하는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자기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간입니다. 힘들고 어렵고 대충 하려면 얼마든지 대충 할 수 있는 기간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혼자서 스스로 찾아서 공부할 수 있는, 누가 보지 않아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정말 값지고 중요한 부분이고 자기 스스로를 믿고 자신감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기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좋은 기회가 되어서 그냥 편하게 놀고 먹는 기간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공부 습관을 기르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기간이 되기를 다시 한번 바랍니다. 고생 많았어요.